환영합니다. 기초연금, 정부에서 주는 돈이라 육십오 세 넘으면 누구나 받는 줄 아셨죠? 그런데 말입니다. 통장에 단 돈 몇만 원만 더 있어도 매달 받던 연금이 완전히 끊겨버릴 수 있습니다. 매달 삼십사만 원이 넘는 이 소중한 돈이 쓰지도 않은 통장 잔고 하나 때문에 완전히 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몇 년만 받아도 수천만 원이 되는 돈인데 말입니다. 더 억울한 건 그 돈이 자녀가 잠깐 넣어준 돈이든 보험금이든 묵혀두었던 적금이든 모두 있는 돈으로 계산된다는 사실입니다. 잠깐 맡겨놨던 건데요. 쓰지도 않았고 제 돈도 아닙니다라는 설명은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기초연금을 받는데 누군가는 같은 나이에도 단 한 푼 못 받습니다. 모르면 손해고 알면 피할 수 있는 제도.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최신 기준으로 업데이트된 기초연금 정보와 연금이 끊기는 정확한 기준, 꼭 피해야 할 아홉 가지 실수, 그리고 연금을 다시 받는 방법과 부족한 노후를 채워줄 네 가지 추가 제도까지 모두 정리해드립니다. 지금부터 단 이십 분의 영상이 여러분의 남은 노후를 든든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도대체 왜 어떤 분은 기초연금을 받고 어떤 분은 한 푼도 못 받게 되는 걸까요? 먼저 이천이십오 년 최신 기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기준 연금액은 인상되어 최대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작년보다 칠천칠백 원 올랐습니다. 더 중요한 소식은 선정 기준액도 함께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소득 인정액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여야 수급 가능합니다. 작년보다 단독 가구 기준 십오만 원이나 올랐습니다. 작년에 아쉽게 탈락하셨던 분들도 올해는 다시 신청해 볼 기회가 생겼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단 일만 원만 초과해도 바로 탈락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변화, 근로소득 공제액도 백십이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예를 들어 월급이 삼백만 원인 분이 계신다면 공제 후 최종적으로는 백삼십일만 육천 원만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즉 월급이 높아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커졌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소득이 없으니까 당연히 받을 수 있겠지 생각하지만 기초연금은 소득만이 아니라 재산까지 다 따져서 소득으로 환산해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소득은 없고 그냥 예금으로 일억 원 정도 통장에 넣어뒀다고 해볼까요? 금융재산은 이천만 원 기본 공제를 뺀 뒤 남은 금액만 계산합니다. 예금 일억 원이라면 남은 팔천만 원이 월 약 이십육만 육천 원으로 소득 인정액이 됩니다. 즉 실제로 돈을 벌지 않아도 재산이 많으면 넌 여유 있으니까 연금 줄 필요 없다는 식으로 계산해버리는 거죠. 집도 없고 일도 안 하는데 왜 나만 못 받아요? 하고 억울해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전세보증금 일억 이천에 살고 계셨는데 결과는 탈락. 이유는 전세보증금이 너무 높다는 거였습니다. 전세보증금도 재산으로 보며 지역별 기본 재산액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공제하고 남은 금액의 연 사 퍼센트를 곱해 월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같은 금액이라도 어느 지역에 사느냐에 따라 환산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월 오십만 원의 월세 수입이 있고 예금이 약 칠천만 원 정도 있는 분은 이 둘을 소득으로 환산해 합산했을 때 기준을 초과하여 기초연금은 단 한 푼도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사실, 배우자 소득 재산까지 전부 합산해서 계산합니다. 남편이 직장 다니고 있거나 아내가 조그만 임대 수익이 있다면 내 개인 상황과 무관하게 가구 전체 소득으로 판단되어 탈락 통보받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자, 그럼 기초연금 탈락을 부르는 아홉 가지 치명적 실수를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이런 피해는 대부분 몰라서 생긴 실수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아홉 가지 실수 중 단 하나만 걸려도 기초연금은 단 한 푼도 못 받습니다. 꼭 끝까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이제부터라도 바꾸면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 가족 계좌에 돈 잠깐 넣었다가 다시 빼는 행동. 우리 집 애들한테 잠깐 맡겼다가 뺀 거라는 말 절대 통하지 않습니다.
통장에 찍힌 기록은 자산 이동, 즉 증여로 인식됩니다. 잠깐이든 오래든 기록은 그대로 남고 재산으로 포함됩니다. 둘째, 차명으로 적금 넣었다가 본인이 찾는 행동. 예를 들어 아들 이름으로 적금을 넣었다가 나중에 엄마가 찾아가면 국민연금공단은 이런 행위까지 본인의 금융자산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금 전액이 삭감된 사례도 있습니다. 셋째, 본인 소유 부동산을 자녀에게 싸게 넘기는 행위. 시세보다 너무 낮은 가격으로 넘기면 그 차액만큼은 증여로 보고 증여세가 붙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초연금에서도 재산이 줄었지만 실질은 그대로라고 판단돼 연금 감액 사유가 됩니다. 넷째, 사업자 등록을 유지한 채 아무 소득 없는 척하는 것. 소득이 없어도 사업자 등록만 유지돼 있으면 추정소득이 계산됩니다. 실제 소득은 없는데 있는 걸로 간주하여 연금이 삭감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고급 자동차 보유하고 있는 경우 이천이십오 년 기준 차량 가액 사천만 원 이상이면 고급 자동차로 분류되어 차량 가액 전액이 소득 인정액 산정에 포함됩니다. 일반 자동차와 달리 매우 불리하게 계산됩니다. 이십사 년부터는 배기량 기준은 완전히 폐지되고 오직 차량가액 사천만 원 기준만 적용됩니다. 여섯째, 보험을 해약하면서 환급금을 수령한 경우 오래된 보험 하나 정리했을 뿐인데 그 환급금이 재산으로 간주되어 연금이 탈락된 사례가 많습니다. 수천만 원 단위로 해약금이 들어오면 소득 인정액 기준을 훌쩍 넘겨버립니다. 일곱째, 자녀명의 통장을 대신 관리하면서 자유롭게 출금하는 경우 자녀 이름이지만 부모가 자유롭게 쓰면 사실상 본인 자산으로 간주됩니다. 특히 큰 금액이 오가면 기초연금 감점 사유가 됩니다. 여덟째, 월세 수입을 신고하지 않고 조용히 넘기는 행동. 신고 안 하면 없는 줄 알겠지? 큰 오산입니다. 요즘은 국세청과 연동된 자료를 통해 자동으로 월세 수익이 파악됩니다. 몰랐다고 해도 일단 소득으로 잡히는 순간 연금은 바로 탈락입니다. 아홉째, 오 년 이내에 재산을 갑자기 정리한 경우 기초연금은 현재 상황만 보는 게 아닙니다. 최근 오 년간의 금융거래, 부동산 거래 등도 모두 살펴봅니다. 몇 달 전에 아파트를 팔고 현금을 들고 있다면 그 돈은 그대로 금융재산으로 포함됩니다. 지금은 돈이 없다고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복잡하고 까다로운 기준 속에서 기초연금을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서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지금부터는 몰라서 손해보지 않으려면 반드시 알아둬야 할 다섯 가지 준비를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막연한 걱정이 아닌 실제로 연금을 받기 위한 실전 전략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준비. 개인 기준에서 가구 기준으로 구조를 이해하세요. 많은 분들이 나는 소득도 없고 집도 없는데 왜 탈락인가요? 하지만 기초연금은 개인이 아니라 가구 단위로 소득과 재산을 따져봅니다. 남편이 직장을 다니거나 아내가 임대 수입이 있어도 그 수입은 모두 가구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즉, 내가 어려워도 배우자가 일정 소득이 있으면 탈락될 수 있는 구조인 겁니다. 기초연금은 내가 어렵다보다 우리 가족이 전체적으로 얼마나 어려운가를 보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혼자만의 판단보다 반드시 부부 합산 기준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준비. 금융재산은 오 년 전부터 천천히 정리해야 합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히 현재만 보는 게 아니라 최근 오 년간의 거래까지도 모두 들여다봅니다. 갑자기 예금을 정리하거나 부동산을 팔고 현금이 들어오면 그 기록은 고스란히 금융재산으로 환산됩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를 팔고 받은 삼억 원이 있다면 지금은 집이 없어도 그 삼억은 소득 인정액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갑자기 큰 돈을 움직이는 것보다는 오 년 전부터 계획적으로 천천히 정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지금이라도 너무 많은 예금이나 부동산이 있다면 구조 점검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준비. 차량은 한 대 가액 사천만 원 미만으로 맞추세요. 이천이십오 년 최신 기준에 따르면 차량 가액 사천만 원 이상이면 고급 자동차로 분류되어 매달 백 퍼센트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그리고 여러 대를 보유하고 있으면 각각의 차량 가액이 모두 재산으로 포함됩니다. 가장 안전한 기준은 차량은 한 대, 가액은 사천만 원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준비. 사업자 등록을 반드시 정리하세요. 사업은 안 하는데 사업자 등록만 그대로 남겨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실제 수입이 없어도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추정소득을 자동으로 잡아 연금 수급심사에서 탈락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사업을 하지 않고 계시다면 반드시 홈택스에서 폐업 신고를 완료해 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준비. 자녀 명의로 된 자산 반드시 따져보세요. 예를 들어 자녀 이름으로 적금을 넣고 부모가 직접 관리하거나 찾는다면 이건 사실상 부모 자산으로 판단됩니다. 기초연금 심사에서는 명의보다 실제 사용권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더 중요하게 보기 때문입니다. 자녀 명의의 통장이 있어도 부모가 자유롭게 입출금하고 있다면 해당 금액은 전부 본인의 금융재산으로 간주되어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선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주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신청도 직접 해야 하고 내 자산 상태도 미리 점검해 둬야 합니다. 잘못 관리하면 조건은 되어도 탈락할 수 있어요. 첫째, 예금은 쪼개서 분산 관리하세요. 한 통장에 예금 일억 원을 묶어두고 있으면 이건 그대로 재산으로 잡혀 월 소득으로 환산됩니다. 하지만 이 예금을 이천만 원, 삼천만 원씩 나눠서 생활비 통장, 공과금 자동이체 통장 등으로 용도를 구분해서 관리하면 단순 저축이 아닌 생활 목적 자금으로 인정될 수 있고 소득 인정액 계산 시 더 유리하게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제로 생활에 쓰이고 있다는 흔적이 있어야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둘째, 보험은 해약보다 유지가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보험 환급금은 일시적인 소득으로 간주되어 소득 인정액이 기준을 훌쩍 넘어 기초연금 탈락 처리될 수 있습니다. 특히 수천만 원 단위의 저축성 보험 환급금은 매우 불리합니다. 따라서 보험 해약 전의 보장성인지 저축성인지부터 꼭 확인하셔야 하며 환급금이 크다면 전문가 상담 후 계획적으로 움직이시길 권해드립니다. 셋째, 전세금이 높다면 월세 전환도 고려해 보세요. 전세 보증금도 재산으로 환산되어 소득 인정액을 초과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전세금을 월세로 일부 전환하면 보증금이 줄어들면서 소득 환산액이 낮아지고 실제 월세 지출은 공제 항목으로 들어가서 결과적으로 소득 인정액이 확 내려갑니다. 단, 실제 임대차 계약서를 갖추고 계좌 이체로 월세가 나간 기록까지 있어야 합니다. 넷째, 세무사 또는 공인중개사 상담을 활용하세요. 딱 그 애매한 재산 구조 때문에 탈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재산 중 일부를 생활비로 전환하거나 차량을 명확히 폐차 처리하거나 세대 분리를 통해 소득 인정액을 낮추는 방법 등 전문가의 시선으로 보면 빠져나갈 수 있는 틈이 보입니다.
요즘은 지자체에서 무료 상담 프로그램도 운영하니 큰 비용 없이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무엇보다 신청은 꼭 하셔야 합니다. 기초연금은 자격이 된다고 자동으로 주는 제도가 아닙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무조건 탈락입니다. 칠십 세가 넘고 소득이 거의 없어도 신청을 하지 않아 삼 년 동안 단 한 푼도 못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신청 대상은 천구백육십 년생 어르신들입니다. 신청 생일이 속한 달 한 달 전부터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몰라서 신청하지 않은 것이 가장 확실한 탈락 사유입니다. 기초연금 하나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분들 꽤 많으실 겁니다. 이 돈으로는 약값도 빠듯한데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사실 있습니다. 기초연금 외에도 나라에서 마련해둔 노후 생활비를 위한 네 가지 제도가 있습니다. 단, 이것도 아는 사람만 챙겨갑니다. 첫째, 주택연금. 내 집은 있는데 당장 생활비가 없는 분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맡기고 집에서 쫓겨나지 않고도 매달 일정 금액을 연금처럼 받습니다. 집을 팔지 않고 생활비를 만드는 방법이며 부부가 모두 사망한 후에도 자녀가 집을 물려받을 수 있습니다. 수령액은 기초연금 수급 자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농지연금. 가진 농지를 담보로 매달 연금을 받습니다. 이십오 년 기준 신청 조건이 만 육십 세 이상으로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농지연금 수령액은 소득 인정액에서 비교적 유리하게 반영되어 기초연금과 병행이 가능합니다. 모르고 묵혀둔 땅이 내 노후를 책임져줄 생활비 통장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노인 일자리 지원 사업. 몸은 쓸만한데 마땅한 일이 없는 분들을 위한 기회입니다. 어린이 교통지원, 공원 정비 활동 등 다양합니다. 대부분 하루 두세 시간 활동으로 월 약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활동비는 소득으로 간주되지 않아 기초연금과 중복 수급이 가능합니다. 건강과 사회 연결까지 일석삼조입니다.
넷째, 기초생활수급자 제도. 국가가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해 줍니다. 조건에 해당되면 의료비, 주거비, 생계비까지 나라에서 지원해 줍니다. 특히 의료비 부담이 큰 분들께는 정말 절실한 제도입니다. 최근에는 자동차 재산 기준 완화, 부양 의무자 기준 완화 등 기준들이 많이 완화되었습니다. 무조건 안 될 거라 포기하지 마시고 복지 담당자에게 방문하거나 모의 계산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평생을 가족 위해, 자식 위해 아껴오셨죠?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한 번쯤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복잡해서 귀찮다고 넘기기엔 기초연금은 매달 수십만 원, 앞으로 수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소중한 권리입니다. 신청 안 했다는 이유 하나로 그 모든 걸 놓치는 일이 없도록 꼭 이번엔 여러분 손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모르셔서 손해보는 일이 더는 없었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그 시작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 편에서 든든하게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